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MK 작가입니다. 오늘은 좀 다른 방식의 화면 구도가 되어 있는데요. 오늘은 카메라의 셔터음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.
Wait a minute, my world is spinning. There is something I need to know. We've been vibing, drank the wine, and now you say that you need to.
마이크가 좋은 마이크는 아니어서 화이트 노이즈가 약간 있어요. 요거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총 미러리스 기기 네 대로 진행할 겁니다. 첫 번째는 마이크로 포서드 파나소닉의 루믹스 지 세븐이고요. 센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죠. 다음은 후지필름의 crop body인 엑스티 백입니다. 또 이렇게 crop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요. 그 다음은 full frame 두 대를 진행할 거예요. 소니의 에이 세븐 엠 쓰리입니다. 뭐 아직까지는 현역이라고 불릴 만큼 괜찮은 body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니의 에이 세븐 알 포입니다. 얘도 현역 body죠. 어, 일 편이 반응이 좋다면 이 편에서 캐논 crop 미러리스 body와 그리고 필름 카메라들을 제가 몇 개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걔네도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는 보여드린 대로 파나소닉, 후지필름, 엠 쓰리, 알 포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. 포케이 photo 이런 것들은 넘어갈 겁니다. 걔네는 전자식 셔터라서 사실 스피커에서 나오는 셔터 소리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고요. 단일 촬영 그리고 연속 촬영 진행을 할 거고, 연속 촬영의 경우에는 저속 연사, 고속 연사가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따로 또 진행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파나소닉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일 촬영 먼저 진행할게요. 이번에는 에이에프씨 모드에서의 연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에프씨가 에이에프에스에서보다 조금 느리기 때문에 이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은 에이에프에스 모드입니다. 조금 더 빨라질 거예요. 들으셨죠? 다음은 후지필름입니다. 후지필름도 전원을 켜고 정지화상 단발 먼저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는 연속 촬영인데요. 이게 저속 연사는 초당 세 장, 고속 연사는 초당 여섯 장으로 나눠져 있는데 세 장짜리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게 여섯 장을 고속 연사라고 할 수 있나 의문이긴 한데요. 어쨌든 써있는 대로 고속 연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으셨죠? 어, 파나소닉에 비해서 조금 더 앤틱하고 아날로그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 셔터음이었는데요. 다음은 에이 세븐 엠 쓰리입니다. 에이 세븐 엠 쓰리고요. 우선 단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은 소니 경우에는 연사 속도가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. Low, 제일 저-, 느린 속도입니다. 들으셨죠? 그 다음은 중간, mid고요. 생각보다 좀 빠르네요. Mid 치고도. 이 바디는 초당 십 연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High입니다. 마지막 High Plus를 들려드려 보도록 할게요. 상당히 빠른 셔터음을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에이 세븐 알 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 포 전원을 켜고 렌즈 캡을 빼고 단일 촬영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음은 low입니다. 그 다음은 당연히 mid겠죠. 사실 low와 mid의 큰 차이를 이번에는 느끼기 좀 어려웠어요. 그 다음은 high입니다. 초점 때문에 약간 내렸던 것 같긴 한데 high면 약간 빨라졌다 정도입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초당 십 연사를 지원합니다. High Plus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으셨나요? 이렇게 해서 총 네 대의 셔터음 에이에스엠알을 진행해 보았고요. 반응이 괜찮다면 필름 카메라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.